이 땅에 가락이 더해지며 우리 먹거리, 우리 생활은 더 풍요로워졌고 가락이 피워낸 다양한 가치들은 대한민국의 더 큰 가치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재도약을 위한 수많은 고민과 소통 끝에 마침내 우리 가락에 새로운 가락을 더합니다. 새로움을 더한 창조적 복합문화 공간 가락몰. 음식은 사람을 위하고 문화는 생활 속에 머무른다. 이것이 가락몰의 올바른 시작입니다. 가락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의 첫 작품 가락몰은 판매동과 테마동, 업무동 등 모두 일곱 개의 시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여 개 이상의 직판 매장이 들어서는 판매동은 청과와 수산, 축산시장, 종합식자재 매장과 먹거리 타운으로 꾸려지며 테마동의 다섯 개 주제관에서는 한국의 대표 먹거리와 다양한 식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십팔 층 규모의 업무동은 컨벤션 센터, 도서관, 쿠킹 스튜디오 등을 갖추고 시민들을 위한 열린 문화 공간으로도 활용됩니다. 옥상 정원은 휴식과 문화공연을 누릴 수 있도록 작지만 알차게 직접 도심 텃밭을 가꿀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락몰이 가져온 가장 큰 변화는 유통인들의 능동적인 생각입니다. 유통인 스스로 상품의 질과 시장 서비스를 개선해 나가기 위한 조합을 구성, 가락몰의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사람과 물류, 문화와 관광이 하나로 융합된 가락몰. 그 즐거운 변화가 안전한 식탁으로, 건강한 생활로 이어집니다. 안전한 식품, 편리한 시장. 이것이 가락몰의 올바른 소통입니다. 쉽고 빠르게 가락몰을 만나는 길이 다양해졌습니다. 가락시장역에서 내린 후 지상 출구로 나오지 않고도 곧바로 가락몰로 진입할 수 있으며 확장된 오십여 개의 버스 노선과 첨단 시스템이 적용된 주차시설로 고객의 접근성과 편의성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물류 역시 더욱 빠르고 편해졌습니다.
이천여 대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초대형 주차 공간, 각 층 판매장 바로 옆에 위치한 주차장은 물류 효율을 극대화시킵니다. 특히 지하 일 층에는 다양한 연결 통로를 마련, 사람과 물류가 쉼없이 들고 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가락몰은 다양한 친환경적 설비로 스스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가고 가락몰의 모든 시설, 전력, 소방, 씨씨티비를 비롯해 교통환경 및 시장 운영 상황 등은 통합안전센터를 통해 제어되고 관리됩니다. 사람과 물류, 환경까지 고려한 가락몰. 그 진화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신선하고 안전하고 착한 가격으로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식문화. 이것이 가락몰의 올바른 나눔입니다. 가락몰의 최대 장점은 원스톱 쇼핑에 있습니다. 신선한 농수산식품과 식자재 등을 한 곳에서 저렴하게 구입하고 외식까지 함께 즐길 수 있어 가족 나들이로도 그만인 곳. 무엇보다 시설들이 모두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어 저마다 특화된 공간이면서도 하나의 공간으로 합치되어 날씨에 영향받지 않고 원하는 매장을 쉽고 빠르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누구나 이용 가능한 가락몰 도서관, 쿠킹 스튜디오 등 다양한 테마 공간을 통해 한국의 대표 먹거리와 식문화를 체험하고 각종 공연, 이벤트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초고속 인터넷 이용은 기본이며 해썹 시스템 적용과 원산지 표시 확인 등 소비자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노력도 꼼꼼히 이루어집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제철 농수축산물을 만날 수 있는 가락몰. 모두에게 개방된 열린 시장이자 식문화를 통해 하나 되는 행복한 시장을 열어갑니다. 가락몰의 꿈은 무엇일까요? 대한민국 대표 먹거리 타운, K푸드의 중심, 세계 최대 식자재 시장. 가락시장은 얼마나 더 새로워질까요? 약속합니다. 쾌적한 환경, 아이티 기반의 선진 물류체계, 생산자, 소비자 보호, 안심 농수산물의 공급, 시민과 상생 발전하는 도매시장, 가락시장의 바른 성장. 오늘 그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